혹시 급하게 현금이 필요해서 대출을 고민하고 계신가요? 하지만 아무 정보 없이 대출을 받으면 높은 이자와 불리한 조건으로 큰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대출을 하기 전에 꼭 알아야 할 다섯 가지 필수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본인의 신용등급을 먼저 확인하세요. 신용등급이 높을수록 낮은 금리로 대출을 받을 수 있고 한도가 더 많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신용등급이 낮다면 이자가 높아지고 대출 승인도 어려울 수 있습니다. 카카오뱅크, 토스, 뱅크샐러드 같은 금융 앱을 통해 무료로 확인해보세요. 두 번째, 여러 금융사의 금리를 비교하세요. 같은 금액을 빌려도 금리에 따라 부담이 달라집니다. 한 곳에서만 상담받고 바로 결정하면 손해를 볼 수 있어요. 모바일 대출 상품도 많아졌으니 은행 방문 없이 쉽게 비교해보세요. 세 번째, 신용 점수에 영향을 주지 않는 한도 조회를 이용하세요. 은행의 사전 한도 조회를 활용하면 신용 점수 하락 없이 대출 한도와 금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면 여러 금융사에 직접 신청하면 신용 점수가 떨어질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네 번째, 상환 계획을 미리 세우세요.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은 매달 일정 금액을 갚아 부담이 적지만 만기 일시 상환은 초반 부담이 적지만 만기 때 한꺼번에 갚아야 하죠. 소득과 지출을 고려해 현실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고금리 대출을 조심하세요. 급하다고 무조건 빨리 받으면 안 됩니다. 금리가 높을수록 이자 부담이 커져 오히려 더 큰 손해를 볼 수 있어요. 반드시 금리를 확인하고 합법적인 금융사를 이용하세요. 지금까지 알려드린 내용을 정리해볼게요. 일. 신용등급을 확인하세요. 이. 여러 금융사의 금리를 비교하세요. 삼. 신용점수에 영향을 주지 않는 한도 조회를 이용하세요. 사. 상환 계획을 세우세요. 오. 고금리 대출을 조심하세요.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면 불필요한 이자 부담 없이 안전하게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잘못된 선택은 후회를 남기지만 올바른 대출 전략은 미래를 위한 투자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서 검증된 현금화 방법과 안전한 금융 정보를 확인해보세요. 대출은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더 유용한 금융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